안녕하세요. 로그 플로우보드 송치수입니다. 오늘은 새로이 런칭되는 로그 플로우보드, 제가 12년 동안 플로우 라이딩을 즐기면서 타면서 전 세계에 한 30여 개의 spot flowrider, 그리고 한 10개 이상의 나라에서 flowboard를 즐기면서 또 즐겼던 이 flowride의 경험치를 응축해서 반영해서 런칭되는 대한민국 플로우보드 로그 플로우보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로그 플로우보드가 탄생된 배경은 제가 12년 동안 flowrider를 수천 시간 타면서 저에게 가장 잘 맞는, 가장 재밌는 flowboard를 만들어보자 라는 취지에서 flowboard가 탄생이 됐고요. 일단은 로그 플로우보드의 모토는 Enjoy Flow입니다. Flowboard를 가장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보드를 만드는 것이 바로 로그 플로우보드의 목적입니다. 즐기자 flow라는 모토 아래서 탄생된 로그 플로우라이더는 more high pop, more strong, more skillful, 이 세 가지를 중점으로 해서 로그 플로우보드는 탄생되었습니다. 첫 번째 more high pop. More high pop은 가볍고 탄성이 가장 좋은 그러한 보드를 만들자, 그런 취지고요. 그 다음에 more strong. 제가 정말 수많은 보드들을 다 부러뜨려 봤습니다. 다양한 브랜드의 모든 보드들을 부러뜨려 본 저의 경험담을 담아서 가장 튼튼하고 가장 강력한 보드를 만들자. 그래서 more strong, 그런 보드고요. 그 다음에 more skillful, 네, 가장 트릭을 잘 할 수 있는 보드, 편하게 트릭을 할 수 있는 보드, 가장 트릭을 잘 할 수 있는 보드, 쉽게 트릭을 배울 수 있는 보드를 만들자가 바로 로그 플로우보드를 개발하는 데 가장 중점을 둔 사안입니다. More high pop, more strong, more skillful. 보드를 살펴보면 일단 보드 길이는 39인치에서 42인치의 보드가 나옵니다. 이 보드는 샘플 보드고요. 본 마지막 프로토타입, 두 번째 프로토타입이고 마지막 본 상품은 조금 더 개발이 되어서 나올 겁니다. 일단 보드 무게는 좀 가벼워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너무 가벼우면 보드에 좀 불안정할 수 있고, 또 무거우면 아무래도 트릭이 들어가기 좀 어렵기 때문에 조금 가벼운 보드, 제가 이제 가벼운 보드를 좋아하다 보니까 웨이브락의 아울러 보드도 많이 사용을 했고요. 애쉬 보드도 많이 사용을 했는데 애쉬 보드와 웨이브락의 아울러 보드의 중간 정도의 보드의 무게를 담은 그런 보드입니다. 좀 그래서 가볍게 보드를 설계하자라고 들어왔고요.
이 채널이 일반 다른 브랜드의 보드보다 조금 더 길게 1인치에서 1.5인치 정도 더 위에 이 락커 채널을 뽑아서 여러분들이 트릭을 할 시에 좀 더 플립의 트릭들, 다양한 트릭들이 좀 더 잘 걸릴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 top sheet의 이 그립 테이프인데 제가 수많은 VGT를 비롯해서 다양한 보드들을 사용하면서 여러 가지 그립 테이프들의 보드를 타봤습니다. 단연코 이 로그 플로우보드에 들어가 있는 top sheet에 장착되어 있는 그립 테이프는 왁스를 사용하지 않고서도 여러분들에게 발이 떨어지지 않는, ollie 시에 그리고 랜딩 시에 미끄러지지 않는 가장 강력한 그립 테이프를 사용하였습니다. 쉐입를 보면 아무래도 한국 사람에 맞는 쉐입, 동양인이다 보니까, 한국 사람도 동양이다 보니까 평균적인 발 사이즈가 외국 사람들의 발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다른 브랜드보다는 이쪽 노즈와 테일이 이렇게 들어가는 쉐입가 조금 더 뭐랄까 narrow하게 조금 더 얇게 설계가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트릭 하시기에 좀 편안하면서 또 발이 너무 나와 있어서 물살이 걸리지 않게 그런 디테일한 그런 쉐입를 만들었고요. 가운데도 너무 넓지 않게, 그래서 좀 둔감하지 않고 좀 이렇게 뭐라 그럴까 섬세하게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섬세하게 원하는 트릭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쉐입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노즈와 테일이 거의 twin, 100% twin은 아니지만 true twin에 가까운 그런 쉐입에서 내가 레귤러로 타던 또 스위치로 변환을 하던 어떤 스탠스에서도 자기 스탠스와 반대 스탠스에도 트릭이 다 용이하게 잘 들어갈 수 있게, 그리고 nose tail 밸런스감을 정확히 잘 만든 보드입니다. 그리고 베이스에 보시면 일단은 모든 채널들을 다른 브랜드와 틀리게 모든 채널들을 다 없앴습니다. 개인적으로 채널들이 들어가 있는 보드가 완전 왕초보일 때는 물살을 잡아주기 때문에 조금 여러분들이 좀 라이딩에 편안하실 수는 있지만, 그 왕초보 단계가 지나가면 여러분들이 트릭을 하라든지 스핀 계열을 한다든지 그런 또 one eighty 계열을 한다든지 그러한 트릭들이 들어갔을 때, 왕초보를 벗어났을 때 아무래도 채널이 들어가 있는 것들은 물살을 잡아주기 때문에 오히려 여러분들의 기술 향상에 좀 방해가 된다고 저의 경우에는 그렇게 생각이 들기 때문에 채널들을 배제했고요. 물론 당연히 nose tail에 있는 채널은 당연히 없어야 되고, 이 바깥쪽에 있는 채널들도 웨이브락의 아울로우처럼 채널들이 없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조금 더 트릭을 하기에 편안하게, 스핀 계열을 하기에 좀 편안하게 만들어진 보드가 바로 로그 플로우 서프보드입니다. 정말 재밌게 플로우 라이딩을 즐기실 분들한테 로그 플로우보드를 권해드리고요. 또 나는 정말 좀 트릭을 멋있게, 트릭을 좀 손쉽게 하고 싶다, 그런 분들한테 로그 플로우 라이더를 권해드립니다. 39인치짜리는 키가 작은 분들이라든지 여성분들 또는 트릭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39인치를 권해드리고요. 조금 안정적인 라이딩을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41인치짜리 보드를 권해드립니다. 대한민국 플로우보드, 로그 플로우보드 많이 기대해 주세요. Peace.